가정용노래방기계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가정용노래방기계 베스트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가정용 블루투스 미니 노래방 기계 듀얼 마이크. 가격 72,000원. 평점 5점. 30W 고출력과 6가지 음향 효과를 제공하며 블루투스 5.0 고속 페어링으로 안정적임. 둘째, 엠지텍 락클래식 디스코 블루투스 스피커. 가격 105,530원. 평점 4.5점. 90W 5인치의 풍부한 사운드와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하며 4대의 마이크 동시 사용 가능. 셋째, 가정용 블루투스 노래방 듀얼 마이크 매직미러볼. 가격 119,000원. 평점 5점. 레트로한 우드톤 디자인의 휴대가 간편하며 본체에 마이크 충전 도크가 있어 편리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